태국 파타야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서비스가 우수한 호텔 없나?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점이 8.5점 이상이고 가격은 25만원 미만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p3 힐튼 파타야. 전객실 ocean view에 넓고 위생 상태가 좋으며 침구가 편안한 5성급 호텔. 세계적인 체인 호텔의 명성을 느낄 수 있는 호텔. 친절하고 고객 응대가 훌륭한 직원들. 마사지, 스파, 사우나, 인피니티 풀, 온수 욕조, 피트니스 센터 등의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음. 센트럴 페스티벌 파타야, 쇼핑몰과 연결되어 있음. 파타야 비치 바로 앞에 위치함. 호텔 평점은 8.9점. 가격은 21만 7천원부터. Top2 그랜드 센터 포인트 스페이스 파타야. 2022년에 개장한 호텔로 우주를 테마로 한 깨끗하고 룸 컨디션이 좋은 5성급 호텔. 친절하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원들. 호텔 명성에 걸맞는 식사 조식 포함. 마사지, 미니 골프 코스, 사우나, 스파, 실외 수영장, 워터파크,